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그 시대의 유대인들을 책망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은 특별히 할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남을 잘 비판하고, 유대인들이 자랑질을 하고, 유대인들이 가르쳐 먹으려고 덤비는 그런 유대인들의 어떤 그 특징, 어떤 교만함, 껍데기 신앙, 이런 걸 좀 지적하는 중에 오늘은 할례에 대한 얘기를 쭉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어릴 때부터 율법을 지키고 특별히 그 율법의 가장 표신 할례를 행합니다. 그래서 이 할례를 모르는, 율법을 모르는 이방인들은 정죄를 하고 아주 개돼지처럼 여기는, 이방인들 아주 개처럼 여기는 그게 유태인들의 어떤 모습입니다. 유대인들은 할례가 하나님 백성의 자격이다. 할례를 받은 사람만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할례를 받은 사람만이 구원을 받는다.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사도 바울은 그런 유대인들을 향해서 할례를 행한 것으로만 만족하고 그 할례를 행한 이후에 율법을 지키지 않는, 율법의 의무를 다하지 않는, 이거는 할례를 안 받은 것과 똑같다. 그건 의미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할례를 받은 것에만 만족하고 율법을 행하지 않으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29절을 봅시다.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나와야 된다. 할례를 받았다 안 받았다 이 어떤 표시가 외적인 육체에 하는 그 표식이 중요한 게 아니고 마음에 해야 된다. 심령으로 해야 된다. 심령으로 할례를 받았다. 마음을 찍고 마음으로 회개하는, 순종하는, 이걸 지금 강조하는 겁니다. 바울이 볼 때 유대인들은 선민이라고 자랑하고 할례를 마치 무슨 부적처럼 할례 받았으면 이제 다 해결한 것처럼 땜방한 것처럼 생각하는 이 표면적 유대인, 껍데기만 유대인, 이런 유대인이 되면 안 되고 마음으로 순종하는 이면적 유대인이 돼야 된다.
신앙생활 할 때 눈에 보이는 표식, 이 할례 받았다, 세례 받았다, 집사가 되었다, 이런 형식에만 만족하지 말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할 줄 알고 마음으로 순종하는 내면적인 성도, 겉과 속이 같은 성도, 말과 행동이 같은 성도가 돼야 된다. 성도들이 어떤 특권이다. 유대인들이 얘기하는 게 할례를 받았다. 성도들이 한 어떤 특권은 교만의 이유가 되어서는 안 되고 감사의 이유가 되고 섬김의 이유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표면적인 육신의 할례를 아니라 마음의 할례를 하는 자, 마음을 찢고 회개하는 자, 내적인 회개, 마음에 은혜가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택한 백성이요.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께 칭찬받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할례 하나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껍데기만 할례를 받았다, 그런 게 아니라 내면적인 마음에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이 가장 우리나라로 말하면 국민교육 헌장같이 유대인들이 가장 많이 암송하고 하는 게 셰마예요. 셰마. 신명기 6장 5절에 셰마, 들으라 이스라엘아 이렇게 나가는, 유대인들은 자다가도 그거를 외우고 죽을 때도 그걸 일어나서 마지막으로 셰마를 하고 죽거든요. 셰마가 뭡니까? 마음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마음이 이제 시작이 돼요. 마음을 다해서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신약 성경의 신앙이 어떻게 흘러갑니까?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받는다. 마음이 이제 모든 것의 시작이에요. 사람의 건강도 행복도 불행도 마음에서 시작된다잖아요. 내 마음에서부터 이게 불행이 시작되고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 마음 씀씀이를 어떻게 가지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행복하냐, 불행하냐, 건강하냐, 이게 다 병이 마음에서 시작되거든요. 행복하고 불행한 게 마음에서 시작되니까 이 표면적 유대인, 껍데기만 유대인, 할례 받았다고 자기는 이제는 뭐 하나님 백성으로 다 땜방이 끝났다 이래 생각하는 유대인, 표면적 유대인이 아니라 내면적인 유대인을 해야 돼.
여러분, 신약 성경 에베소서에 가서 보면 우리의 겉과 속이 어떻게 돼야 돼요? 속으로는 성령 충만, 겉으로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이렇게 완전 무장을 해야 돼요. 속으로도 내면의 세계도 무장이 돼야 돼요. 내면은 내가 뭐 마음을 비운다거나 뭐 이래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 성령 충만, 은혜 충만, 진리 충만 채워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껍데기는 항상 완전 무장을 해야 돼요. 하나님의 전신갑주, 뭐 복음의 신발, 진리의 허리띠, 의의 흉배, 구원의 투구, 믿음의 방패, 성령의 검, 이렇게 조목조목 우리가 신앙생활을 겉과 속을 같이 세팅을 해야 된다. 선데이 크리스천이 아니라 리얼 크리스천이 돼야 된다. 요즘은 뭐 선데이 크리스천도 중요하다 그래요. 하도 교회를 안 오니까 성도들이 주일만 교회 오면 훌륭하다 그러잖아요. 선데이 크리스천이 아니라 리얼 크리스천, 진정한 거듭난 성도가 돼야 된다. 우리가 이렇게 성경을 이렇게 쭉 새벽마다 볼 때 특히 이제 구약을 보면 구약에 뭐 예레미야다, 구약 성경에 이렇게 느헤미야다 이렇게 보면 은혜의 때, 강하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때는 그 성도들의 자세가 다르더라고요. 에스더다, 느헤미야다 이런 사람들 어떻게 합니까? 금식을 선포하고 하나님 전에 나와서 하나님 얼굴을 구하고 범사에 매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엎드려서 무릎을 꿇고 머리를 다리 사이에 쳐박고 두 손을 들고 눈물을 질질 흘리면서 부러지면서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의 자세가 벌써 다르잖아요. 그냥 보통 기도하는 거예요. 곡기를 끊는 거예요. 금식을 선포하고 뜻을 정하고 제목을 가지고 합심해서 온 백성이 다 뜻을 정하고 3일 동안 어떻게 하자. 우리가 곡기를 끊고 하나님 앞에 나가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자. 그 자세가 완전히 그 어떤 틀이 나오는 거예요. 틀이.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기도할 때 머리를 다리 사이에 처박는 거예요. 가장 간절한 자세, 엎드리는, 두 손을 드는 거예요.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부러지는 거예요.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뭐 이런 찬송입니다. 그 자세가, 중심이 싸가지가 쏘가지가 이게 딱 되어서 나간 거예요. 유대인들은 보면 자기들은 할례 받은 가장 율법의 대표적인, 어릴 때부터 나 할례 받았다. 너희는 할례를 모르는, 율법을 모르는 개돼지 취급을 한다니까 이방인들. 그렇게 이방인들을 판단하고 멸시하고 정죄하고, 저것들은 아주 거들먹거리고 자랑질하고 가르쳐 먹으려고 덤비는, 도무지 배우지를 않는, 겸손한 게 없는 이 유대인들의 껍데기 신앙을 지금 지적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새벽을 깨우고 또 이제 9월달, 오늘 9월 2일인데요. 새 달, 새 학기, 가을 학기 늦은 비의 복을 주옵소서. 이번 가을에 코로나의 한창이지만은 우리가 이 자식 농사, 또 가을에 열매 맺는 전도의 열매, 여러 가지 건강의 농사, 이게 그냥 해서 되는 게 아닌 거예요. 엎드려야 되는, 구해야 되는, 찾아야 되는, 두드려야 되는. 그렇잖아요. 건강이 그냥 저절로 건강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얼마나 먹는 거, 운동하는 거, 언행심사가 밤에 잠을 잘 주무셔야 돼요. 쓸데없는 데 마음을, 감정 소모를 하면 안 돼요. 쓸데없는 데 에너지를 쏟아버리면 주의 일을 못합니다. 새벽기도도 못 나옵니다. 새벽기도 일주일 쭉 흘러가면 이제 월, 하, 수, 목 이제 포가 나는 거예요. 기도, 아이고 못하겠다. 기도 조금 더 하다가 소천나갔다. 이게 막 표가 나요. 사람들. 하던 사람은 꾸준하게 조금 몸이 컨디션이 안 좋아도 또 하면서 힘을 내고 배터리 충전이 되는데, 평소에 안 하던 분들은 얼마나 힘들겠어요. 계속 이 내적인 속으로 성령 충만, 은혜 충만, 진리 충만, 겉으로 하나님의 전신갑주, 표면적 유대인, 이면적 유대인, 이 부분에서 사람이 보기에도 아이고 비가 오는데, 아이고 저 해운대에서 오고, 양산에서 오고, 김해에서 오고, 사람이 봐도 감동이 되는 사람들. 애기들이 깨봐서 올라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저것들 늘어져 자는 것들, 저것들 한 명 업고 한 명 안고, 이거는 뭐 새벽부터 난리를 치는 거예요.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실력의 차이가 아니고 몸부림의 차이다. 실력의 차이가 아니고 기도의 차이다. 실력의 차이가 하나님 앞에 눈물의 차이다. 그렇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보실 때 얼마나, 오늘 마지막 말씀, 하나님께로부터 칭찬이 임하는, 하나님께로부터 은혜가 임하는. 누가 은혜를 받습니까? 사모하고 갈급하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에게 은혜가 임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마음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도 내가 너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겠다. 반드시 너와 함께하겠다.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겠다. 이 하나님의 칭찬, 하나님의 축복을 감당하는 우리 성도님들 또 특별히 가족이 함께 기도하고 아이들과 학생들과 함께 나오는 분들, 이 늦은 비의 축복을 감당하고 하반전, 후반전, 가을 학기를 감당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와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 코로나가 속히 종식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은 연약한 것뿐이오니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셔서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주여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를 하는데 제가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비가 오는 가운데서도 성도님들 발걸음 재촉하여 주셔서 덕천성전, 드림성전, 함영성전, 영상성전으로 기도의 자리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우고 다시금 주님 앞에 몸과 마음을 갖추어서 나아가는 이 시간, 주여 하늘문을 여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고 이 나라의 민족, 이 땅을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기도하는 자 구국기도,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고 가정을 위하여 기도하고 특별히 사랑하는 가족을 위하여 기도하는 저들의 기도가 주께 상달되게 하여 주옵시고 가정을 떠나 해외에 군문에 선상에 객지에 나가 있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을 거느려 주옵시며 병상에 누워있는 사랑하는 가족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어린 자녀들 가을 학기 잘 감당케 하여 주옵시고 지혜와 명철을 다하여 주시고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는 법을 어릴 때부터 몸과 마음으로 체득해서 그렇게 은행심사 가운데 신원서판 가운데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고 사랑하며 섬기는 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의 소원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주여 경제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심령의 부흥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우리 주님 감사합니다. 찬미합니다. 주님 높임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